평소에도 도벽 있던 동서가 결국 제 결혼 반지까지 훔쳐갔어요. 사실 처음엔 현금 몇만 원씩 없어지는 걸? 그냥 내 착각인가? 했어요. 근데 이상하게도 시댁 다녀오고 나면 지갑에서 돈이 꼭 사라졌어요. 그때마다 동서는
언니 오늘 옷 진짜 예쁘네요.
하면서 제 가방을 자연스럽게 만졌죠. 남편한테 말했더니 설마 우리 식구가 그러겠냐며 웃어넘겼어요. 그래서 그냥 속으로만 삼켰죠. 근데 며칠 전 제가 결혼 반지를 벗어놓고 설거지하던 그날 이후로 반지가 사라졌어요. 그날 밤 시댁 단톡방에 동서가 제 반지를 낀 손사진을 올린 거예요.
남편이 반지 선물해줬어요. 예쁘죠?
그 반지, 세상에 단 하나뿐인 디자인이었어요. 그 순간 손이 떨리더라고요. 남편도 그제서야 말없이 제 쪽을 보더라고요. 지금요? 시댁엔 연락도 안 해요. 잃은 건 반지 하나지만 믿음은 다시 못 찾겠더라고요. 여러분이라면 그냥 넘어가셨을까요?